여러분 반갑습니다. 월호스님의 법공양 줄탁동시. 자, 오늘은 승가의 노래 열여덟 번째 게송입니다. 모든 존재가 해탈의 모습이다. 유마장자가 수보리에게 송했습니다. 일체 존재가 마치 아바타와 같으니 그대가 응당 두려워할 바가 없습니다. 왜 그런가? 일체 언설도 이 모양을 여의지 않으며 지혜가 있는 이는 문자에 집착하지 않기에 두려워할 바가 없습니다. 왜 그런가? 문자는 성품을 떠났으며 문자가 없음이 곧 해탈이요. 해탈의 모양은 모든 존재 그대로입니다. 네, 오늘부터 이 내용은, 오늘 내용은 유마경의 게송입니다. 유마경. 아, 기가 막힌 경전이죠. 제가 유마경 강설을 하면서 번역을 또 새로 해가지고 번역본을 만들어서 강설을 했는데요. 이 번역본 만들고 강설하면서 저에게 조금 이 퍼센트 부족했던 부분이 딱 끼워 맞춰졌어요. 그래서 전보다 좀 더 어, 명료하게 여러분들에게 부처님의 메시지를 전할 수 있게 됐습니다. 너무 좋아요. 예. 모든 존재가 해탈의 모습이다. 있는 그대로 해탈의 모습이다. 이거예요. 유마장자가 수보리에게 말했습니다. 그대에게 보시한 이에게 복전이라 이르지도 않고 그대에게 공양을 올리는 자가 사막도에 떨어지며 뭇 악마들과 손을 함께하여 모든 수고로움을 짓는 동료로 삼으며 그대가 뭇 마구니 및 여러 가지 번뇌와 동등하여 다르다고 할 것이 없으며 일체 중생에게 원망하는 마음이 있으며 재부를 비방하고 법을 훼손하며 대중의 수요에 들어가지 않아 마침내 멸도를 얻지 않는다면 그대가 만약 이와 같다면 곧 음식을 먹을 수 있습니다. 그때 저는 세존이시여 이러한 말을 듣고 망연자실하여 이것이 도대체 무슨 말인지 이해하지 못하였으며 어떻게 답해야 할지 알지 못해서 바르고 뭐고 내팽개치고 얼른 그 집을 나서려고 했습니다. 그러자 유마힐이 말했습니다. 수보리여, 발우를 거둠에 두려워하지 마십시오. 왜냐하면 여래가 만드신 아바타가 만약 이런 일로 힐난하면 두렵겠습니까? 두렵지 않습니다. 그러자 유마힐이 말했습니다. 하고 아까 그 게송을 말한 거예요. 야, 이거 완전 거꾸로죠? 어? 그대에게 보시한 이에게 복전이라 이르지도 않고 공양을 올리는, 나에게 공양을 올리니까 사막도에 떨어져. 그 다음에 마구니들하고, 마구니가 내 친구야, 동료. 그 다음에 중생들을 원망하는 마음이 있어. 그 다음에 부처님을 비방해. 법을 훼손해. 그 다음에 멸도를 얻지 않아. 그러면은 탁발한, 공양에서 탁발한 음식을 먹을 수 있다 이거예요. 내가 알고 있는 거랑 완전 거꾸로예요. 여러분이 알고 있는 지금 기존의 상식하고 반대되는 거예요, 완전. 여러분 마구니하고 친구 되고, 예? 여러분에게 공양 올린 사람이 사막도에 떨어지고 이러면 되겠습니까? 보통 그러잖아요. 공양 올리면 이 공양 공덕으로 천상에 태어나시기를. 어, 이래야 정상인데 수보리에게 공양을 올린 자가 사막도에 떨어진다. 그러니까 수보리가 이게 도대체 무슨 말인지 망연자실인 거예요. 그래가지고 공양하러 갔다가 유, 유마장자한테 그 소리 듣고 바르고 먹고 내팽개치고 도망을 그랬어요. 그때 유마장자가 그럽니다. 두려워하지 마라. 왜? 여래가 만드신 아바타가 이런 말을 하면 두려워하겠느냐? 안 하죠. 유마장자는 부처님의 아바타입니다. 그래서 모든 존재가 아바타와 같다 이거예요. 무슨 뭐 천상에 태어나고 지옥에, 천상에 태어난다고 좋아하고 지옥에 떨어진다고 싫어하고 뭐 어? 악마라 그래서 배척하고 이런 거는 다 아직 경지에 못 올라간 거라 이거예요. 천당도 아바타, 지옥도 아바타, 악마도 아바타, 천신도 아바타, 너도 아바타, 나도 아바타. 아, 모두 아바타인데 뭐 두려워할 게 뭐 있고 무슨 원망할 게 뭐 있고 아무것도. 문자도 언설도 아바타예요. 말도. 지금 제가 얘기하고 있는 저도 아바타입니다. 아바타가 하는 말은 뭐예요? 아바타의 말인 거예요. 이거를 힌트 삼아서 도에 근접하면 되는 거지. 이게 뭐 또 별것도 아닌 거예요. 예. 너도 아바타, 나도 아바타, 문자도 아바타, 언설도 아바타. 두려워할 것도 없고 무시할 필요도 없다. 다 함께 저 법의 세계로 나아가자. 이게 바로 유마장자의 말입니다. 행복하세요.